안녕하세요 여러분, 마이산 하늘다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, 오늘도 아침 일찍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니까요, 마당에 눈이 소복이 쌓였더라고요. 그래서 차 안 타고 걸어왔습니다. 그러니까 좀 미끄럽고 춥더라, 많이 춥더라고요. 여기는 어, 매일 앞쪽에서 찍다가 이렇게 뒤쪽에서 보니까 또 새롭네요. 음, 칼라 염자도 있고 칼라 칼라합니다. 칼라풀합니다. 음. 얘는 물을 줬더니 색이 좀 빠졌네요. 잼. 아, 그리고 여러분 축하해 주세요. 저 오늘 결혼기념일이에요. <laughs> 음, 좀 이쪽에 제가 분갈이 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레몬트리, 레몬트리. 얘도 목대가 꽤 있습니다. 음, 엔젤스 핑거. 보라보라 보라보라 하죠. 아, 송잎장에서 나오려고 준비 중이네요. 어? 어, 시끄럽죠? 저기 추워서 아침이라. 잠시만요. 아, 됐습니다. 껐습니다. 제가 죄송합니다. 우리 블랙도 지나가고. 블랙? 블랙? 아가? <laughs> 저기 있네. 음, 어디까지 했지? 수연도 보이고. 아, 여기 메비나. 메비나도 엄청 군생이죠? 저희 사람 같으면 이렇게 옹기종기 못 살 것 같아요. 하기야 옛날에는 다 그랬죠. 한 방에서 온 식구가 다 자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다 일 대, 이 대까지만 살더라고요. 음, 제가 젤리는 한 번도 안 보여드렸죠? 비엘라 젤리 오동통합니다. 오동통하네요. 얘도 비엘라. 해맑음은 많이 보셨죠? 해맑음. 해맑음. 이 아이도 해맑음.
저 안에 있는 아이도 해맑음. 핑크페페. 아, 핑크핑크합니다. 잎장이 너무 예쁘네요. 핑크하고 사두입니다. 이 아이는 철한데요. 한번 보세요. 목대하며 색깔하며 너무 이쁘, 이쁘지 않나요? 어, 색이 참 잘 들었습니다. 이 아이는 긴잎적성 다 아시죠? 저 앞에 대품이 있었는데 아, 입양간이 좀 아쉽고 얘는 걔 새끼예요. 새끼. 새끼인데 얘도 목대가 참 굵습니다. 보세요. 이 긴잎적성은 이렇게 물들 때까지 좀 시간이 필요하답니다. 음, 예쁘죠? 해피. 얘는 어머 속잎장이 막 완전 몽글몽글해요. 너무 아가 이쁜 것 같아요. 우리 애기들 쳐다보느라고 영상이 엄한 데로 갔네. 너무 이쁘죠? 속잎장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해피. 얘는 화이트 길바란 아이인데 이 아이도 이렇게까지 물들, 물들려면 좀 시간이 필요하답니다. 보세요. 삼두 군생인데 참 예쁘죠? 음, 예쁩니다. 어큐라라는 아이 보셨나요? 어큐라. 저희 집에 딱 하나 있는 아이인데 얘도 색이 너무 예쁩니다. 예쁘죠? 음, 목대도 굵고 얘는 레몬 라이트. 레몬 라이트. 롤리폴리. 롤리폴리.
얘는 잎성이 길쭉길쭉하네요. 이 아이도 여름에 제가 이제 생장점을 꼬집기를 해놨는데 이렇게 예쁘게 났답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색이 참 오묘하죠? 핑크색. 오, 좋았어. 좋습니다. 얘는 다이애나 주얼리인데 어디서 많이 본 화분 같지 않나요? 아가만 떠가고 저한테 있는 화분이잖아요. 이 안에 뭐가 앉아 있었지? 기억도 안 나요. 얘 너무 예쁘죠? 색깔. 아, 어떻게 이렇게 물들 수가 있을까? 정말 예쁩니다. 얘도 한 몸이에요. 제가 어제 분갈이를 해줬답니다. 여기다가. 너무 예쁘죠? 오, 쳐다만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우리 오랜만에 보는 특이종 마디바 완전 대품. 분양갈 아이도 많네요. 이 아이도 그렇고 핑클로즈, 핑클로즈. 여러분 깜짝 놀랐죠? 제가 매일 늦게 영상 올리다가 어제 제가 좀 서둘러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일찍 영상을 올렸답니다. 오늘 또 또한 오자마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여러분 항상 감사하고요. 어, 오늘은 길이 엄청 미끄러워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나가지 마시고 집안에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항상 사랑하고요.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이쪽에서 보는 모습이 또 틀리죠. 새롭네요. 음, 여러분.